안녕하십니까. 패션 지식 알려주는 남자 I'm 패지보이 비지입니다. 오늘은 액세서리 브랜드로 유명한 노매뉴얼의 이십일 에프더블유를 함께 살펴보시죠. 매 시즌 새로운 전시를 보여줌으로써 브랜드의 아카이브를 보여주었던 브랜드입니다. 그 전시 때마다 보여줬던 굿즈들 덕분에 노매뉴얼이 굿즈 브랜드다 라는 마케팅이 되었었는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전시를 못 열게 되어서 굉장히 아쉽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컨셉이 굉장히 확실하고 위트 있는 그래픽을 굉장히 잘 활용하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인데요. 이번 노매뉴얼의 이십일 에프더블유 함께 보시죠. 이번 노매뉴얼의 이십일 에프더블유는 Seeking Human Kindness라는 슬로건으로 전개를 했습니다. 영상과 룩북을 보면은 조금 역설적으로 표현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컨텐츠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다른 브랜드들과는 차이를 주는 굉장히 트렌디하면서도 브랜드의 이미지를 강렬하게 주는 것 때문에 제가 굉장히 노매뉴얼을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노매뉴얼의 이십일 에프더블유를 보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첫 번째는 varsity 자켓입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가장 트렌디한 아우터를 꼽으라고 하면은 varsity 자켓이라고 할 수 있는데, 락시크의 무드를 반영하고 있는 varsity 자켓과 완전 old school 힙합의 varsity 자켓이 있는데, 근본에 충실한 가죽 소매와 패치들을 활용한 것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또 varsity 자켓 같은 경우에는 유행이 계속 돌고 돌기 때문에 한번 구매할 때 제대로 된 매력적인 varsity 자켓을 구매하신다면은 다음 유행과 다다음 유행 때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노매뉴얼의 varsity 자켓이 저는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가장 좋은 아이템이지 않나, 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에이피 데님 팬츠입니다. 제 기준 요즘 남성 팬츠들의 트렌드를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팬츠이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데님을 활용했기 때문에 평상시에 daily look으로도 입기에도 너무나도 좋고 스트리트한 룩, 그리고 또 다양한 룩, daily한 룩에도 사용하기 좋은 패턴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stud work 자켓입니다. stud work 자켓은 steady하면서도 키치한 포인트가 딱 들어가 있는 매력적인 자켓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daily하게 평상시에 툭툭 걸칠 수 있는 기본적인 steady한 아이템의 디테일에 stud가 들어간 노매뉴얼의 로고 때문에 굉장히 daily하면서도 평상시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생각보다 가격이 저렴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이유가 분명하기 때문에 스트리트한 자켓을 구하신다면 이 stud work 자켓이 어떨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제 개인적인 사심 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겠죠. 첫 번째는 엘에프 레더 자켓, 두 번째는 워킹 데드입니다. 엘에프 레더 자켓은 저번 콘텐츠에도 말씀드렸지만 유독 레더 자켓들이 굉장히 눈에 많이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전 시즌들까지의 레더 자켓들을 보면은 밀리터리를 기반한 아니면 바이커 스타일에 기반한 굉장히 근본적인 디테일로만 활용을 했다면 엘에프 레더 자켓 같은 경우에는 트렌디한 패턴을 사용해서 스테디하면서도 dressy한 느낌까지 주기 때문에 제 눈에 굉장히 잘 띄었고 굉장히 구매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워킹 데드라는 키덜트의 굿즈인데요. 노매뉴얼의 장점을 가장 잘 살린 아이템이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캐릭터, 그래픽을 굉장히 노매뉴얼이 잘 다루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키덜트 문화에 소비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졌잖아요. 그 패키징까지 완벽하기 때문에 구매를 해서 집에 전시를 해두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는 아이템입니다. 자, 이렇게 노매뉴얼의 이십일 에프더블유 룩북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아이템 추천을 해드렸는데, 노매뉴얼의 매력은 디자인은 트렌디하면서도 굉장히 그 originality를 잘 살리지만 그 안에서 노매뉴얼만의 그 키치함, 그 위트, 그런 분위기와 감성이 느껴진다는 게 저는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옷이면 옷, 퀄리티면 퀄리티, 그리고 굿즈면 굿즈, 정말 다양한 장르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노매뉴얼을 굉장히 사랑하는 브랜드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